넷플릭스가 새로운 시리즈 별표 별표 더 원더풀스 별표 별표를 이천이십사 년 일 일에 공식 발표하면서 배우 박은빈과 차은우가 색다른 모습을 선보일 예정입니다. 이 시리즈는 코믹물로 구성되어 있으며 두 배우는 초능력을 가진 캐릭터로 등장하여 새로운 연기 도전을 하게 됩니다. 박은빈은 해성시의 개성 넘치는 인물 별표 별표 은채니 별표 별표를, 차은우는 사회성이 부족한 서울 출신 공무원 별표 별표 이운정 별표 별표 역을 맡아 웃음과 긴장을 선사할 것입니다. 더 원더풀스는 천구백구십구 년을 배경으로 세상의 종말론이 불거지던 시기에 뜻밖의 사건을 통해 초능력을 얻게 된 해성시 주민들이 빌런과 맞서 싸우는 이야기를 중심으로 전개됩니다. 다양한 인물들이 등장하며 각자의 색깔을 가진 캐릭터들이 초능력으로 빌런을 퇴치하는 과정에서 발생하는 코믹하고 흥미로운 에피소드가 시청자들을 사로잡을 것입니다. 연출은 별표 별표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 별표 별표와 별표 별표 낭만닥터, 김사부 별표 별표에서 뛰어난 감각을 보여준 유인식 감독이 맡았으며 별표 별표 극한 직업, 별표 별표의 허다중 작가가 극본을 책임집니다. 또한 별표 별표 경성크리처 별표 별표를 집필한 강은경 작가가 크리에이터로 참여해 작품의 깊이를 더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믿고 보는 제작진과 연기파 배우들이 참여해 작품의 기대감을 높이고 있습니다. 별표 별표 주요 등장인물 속의 별표 별표 일, 별표 별표 박은빈, 은채니 역, 별표 별표 은채니는 해성시의 공식 개차반으로 어디로 튈지 모르는 엉뚱한 매력을 지니고 있습니다. 예측 불가한 성격과 함께 초능력을 우연히 얻게 되면서 이야기에 큰 변화를 가져옵니다. 은채니는 초능력을 얻은 후 다양한 사건을 겪으며 사랑스러우면서도 유쾌한 연기로 웃음을 자아낼 예정입니다. 이. 별표 별표 차은우, 이운정 역, 별표 별표 서울에서 온 특채 공무원인 이운정은 원리원칙을 고수하는 성격이지만 사회성이 부족한 인물로 그려집니다. 시청에서는 공무원으로서의 원칙을 철저히 지키는 반면 밖에서는 연쇄 실종 사건에 얽힌 미스터리한 캐릭터로 반전을 선사합니다. 은채니와는 대조적인 성격이지만 함께 사건을 해결해 나가며 점차 유대감을 쌓게 됩니다. 삼. 별표 별표 김혜수, 김전복 역, 별표 별표 채니의 할머니이자 유일한 가족인 김전복은 해성시의 큰 손식당을 운영하며 화려한 과거를 간직한 인물입니다. 이웃들에게 사랑받는 인물이지만 어두운 과거가 드러나면서 극의 긴장감을 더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사. 별표 별표 최대훈, 송경훈 역, 별표 별표 해성시의 문제아 송경훈은 하자 있는 초능력을 가지고 있지만 불리한 상황에서도 채니와 함께 빌런에 맞서 싸웁니다.
그의 무모함과 엉뚱한 초능력은 극의 코믹한 요소를 추가하며 색다른 재미를 제공합니다. 오. 별표 별표 임성재, 강노빈 역. 별표 별표 강노빈은 해성시의 호구로 송경훈과 함께 해성시의 평화를 지키기 위해 빌런과 맞서 싸웁니다. 겉으로는 연약해 보이지만 예상치 못한 초능력을 발휘해 위기에 빠진 은채니를 돕는 모습이 시청자들에게 큰 감동을 줄 것입니다. 육. 별표 별표 손현주, 하원도 역. 별표 별표 하원도는 차가운 이성과 어두운 욕망을 지닌 인물로 극의 긴장감을 더하는 역할을 맡습니다. 표면적으로는 이성적인 모습을 보이지만 내면에 감춰진 욕망이 드러나면서 시청자들에게 스릴과 몰입감을 선사할 예정입니다. 넷플릭스 오리지널 시리즈로 제작되는 이 작품은 판타지오와 카카오엔터테인먼트, 그리고 낭만크루가 공동으로 제작하며 각기 다른 성격의 캐릭터들이 초능력과 코믹한 요소를 더해 흥미로운 전개를 이끌어갑니다. 샵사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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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은빈. 매력의 여신 박은빈은 매력적인 외모와 뛰어난 연기력으로 한국의 연예계에서 두각을 나타내고 있는 배우입니다. 그녀의 여정은 천구백구십이 년 구월 사일에 시작되었습니다. 서울에서 태어난 그녀는 어릴 적부터 연기에 대한 열망을 품고 있었습니다. 다양한 방송 프로그램과 드라마에 출연하며 실력을 다져온 그녀는 특히 주목받는 아역 배우로 활동하기 시작했습니다. 연기 경력의 시작은 드라마 별표 별표 토마토 별표 별표에서의 아역 역할이었습니다. 그 후 여러 작품을 통해 감정 표현과 캐릭터의 깊이를 쌓아갔습니다. 그녀의 재능은 시간이 지나면서 더욱 빛을 발하게 되었고 별표 별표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 별표 별표에서의 주인공으로서 폭발적인 인기를 끌었습니다. 이 드라마는 법정 드라마라는 장르 속에서 그녀의 새로운 면모를 선보였고 시청자들에게 큰 사랑을 받았습니다. 박은빈은 연기뿐만 아니라 다채로운 매력을 지닌 인물입니다. 그녀는 개인적으로도 따뜻한 마음을 지닌 사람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특히 그녀의 팬들과의 소통을 소중히 여기며 자주 에스엔에스를 통해 소식을 전하고 팬들과의 유대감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모습은 그녀의 매력을 더욱 돋보이게 합니다. 또한 그녀는 다양한 캐릭터를 소화하며 자신만의 연기 스타일을 확립해 나갔습니다. 드라마 별표 별표 낭만닥터 김사부 별표 별표에서도 그녀는 깊이 있는 감정을 전달하며 시청자들을 감동시켰습니다. 그 외에도 코미디와 드라마를 넘나드는 다양한 작품에서 능숙하게 연기하며 관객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별표 별표 박은빈 별표 별표 은 또한 많은 팬들에게 영감을 주는 인물입니다.
어려운 순간에도 긍정적인 마인드를 유지하며 끊임없이 도전하는 모습은 많은 이들에게 큰 힘이 됩니다. 그녀는 연기 외에도 사회 문제에 대한 관심을 갖고 여러 자선 활동에도 참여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활동은 그녀가 단순한 배우가 아닌 사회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인물이라는 점에서 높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박은빈이 그려나가는 연기 세계는 계속해서 확장되고 있습니다. 그녀는 현재도 여러 프로젝트에 참여하고 있으며 새로운 캐릭터와 이야기로 팬들과 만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최근 발표된 시리즈 별표 별표 더 원더풀스 별표 별표에서의 역할은 그녀의 연기 스펙트럼을 더욱 넓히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혜성시의 공식 개차반 은채니 역할을 맡은 그녀는 코믹한 상황 속에서의 연기를 예고하며 기대감을 증폭시키고 있습니다. 천구백구십구 년에 종말론이 득세하던 시기를 배경으로 한 별표 별표 더 원더풀스 별표 별표에서 박은빈은 초능력을 얻게 된 동네 허당으로서 새로운 도전에 나섭니다. 시청자들은 그녀가 어떤 유쾌한 연기를 보여줄지, 또 그 속에서 어떤 메시지를 전달할지 궁금해하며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처럼 박은빈은 매력과 재능을 겸비한 배우로서 그녀의 연기 여정은 앞으로도 많은 이들에게 감동과 즐거움을 선사할 것입니다. 그녀의 새로운 작품과 활발한 활동을 기대하는 팬들은 계속해서 그녀의 소식을 주목할 것입니다. 이 모든 것들이 그녀의 매력으로 쌓여가며 박은빈은 앞으로도 더욱 빛나는 길을 걸어갈 것입니다. 그녀의 여정을 함께 지켜보며 많은 이들이 그녀의 성장과 변화를 응원하게 될 것입니다. 연기에 대한 사랑과 열정을 품고 있는 박은빈, 그녀의 이야기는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샵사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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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은우, 다재다능한 매력의 아이콘 차은우는 그 자체로 매력의 상징입니다. 천구백구십칠 년 삼월 삼십일에 태어난 그는 서울에서 자라나면서 자연스럽게 연예계에 발을 내딛게 되었습니다. 그는 어릴 적부터 뛰어난 외모와 매력으로 주목받았으며 이러한 장점은 그가 연예인으로 성장하는 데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초기에는 모델로 활동하면서 자신의 끼와 재능을 알렸습니다. 별표 별표 아스트로 별표 별표라는 보이그룹의 멤버로 데뷔한 그는 가수로서의 경력을 쌓아가며 무대에서의 존재감을 확실히 드러냈습니다. 특히 음악적 재능뿐만 아니라 다양한 예능 프로그램에서도 활약하며 사람들에게 사랑받고 있습니다. 그의 연기 경력은 별표 별표 내 아이들은 강남미인 별표 별표이라는 드라마에서 시작되었습니다.
이 작품에서 그는 주인공의 사랑을 받는 매력적인 남자로 등장하여 많은 시청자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그 후 별표 별표 신입사관 구해령 별표 별표에서도 주연으로 활약하며 그의 연기력을 한층 더 다듬었습니다. 차은우는 캐릭터의 깊이를 더하고 그 과정에서 감정적으로 연결되는 연기를 보여줍니다. 이러한 모습은 그가 단순한 아이돌이 아닌 진정한 배우로서 자리매김하게 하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한편 차은우는 자신의 재능을 넘어 사회적인 책임을 다하는 모습으로도 주목받고 있습니다. 그는 환경보호와 관련된 여러 캠페인에 참여하며 자신의 목소리를 내는 데 적극적입니다. 팬들과의 소통을 소중히 여기며 에스엔에스를 통해 자신의 일상을 공유하고 긍정적인 메시지를 전달하려고 노력합니다. 그의 진정성 있는 모습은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주며 더욱 많은 팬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차은우가 지닌 매력 중 하나는 그의 다재다능함입니다. 그는 연기, 노래, 그리고 예능까지 다양한 분야에서 뛰어난 능력을 발휘합니다. 별표 별표 아스트로, 별표 별표의 활동 외에도 개인적으로 여러 드라마와 영화에 출연하며 그 스펙트럼을 확장하고 있습니다. 최근 차은우는 새로운 드라마 별표 별표 더 원더풀스 별표 별표에 출연하게 되어 더욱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이 드라마는 천구백구십구 년을 배경으로 하며 종말론이 득세하던 시기에 동네 주민들이 뜻밖의 사건으로 초능력을 얻게 되는 이야기입니다. 차은우는 해성시의 특채 공무원 별표 별표 이윤정 별표 별표 역할을 맡아 사회성이 부족한 캐릭터를 통해 새로운 연기적 도전을 하게 됩니다. 그는 시청자들에게 신비로운 매력을 뿜어내며 예상치 못한 상황에서도 강한 의지를 보여줄 것입니다. 이러한 캐릭터는 그가 기존의 이미지를 벗어나 더욱 다채로운 연기를 선보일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별표 별표 차은우 별표 별표는 연예계에서 그 자체로 하나의 브랜드가 되었습니다. 그는 외모뿐만 아니라 뛰어난 재능과 인간성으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으며 앞으로도 그 여정은 계속될 것입니다. 그의 다음 행보에 많은 이들이 귀 기울이고 있으며 그의 이야기는 계속해서 사람들의 관심을 사로잡을 것입니다. 서울에서 시작된 차은우의 이야기는 단순한 연예인의 삶을 넘어서 많은 이들에게 영감을 주는 대명사가 되었습니다. 앞으로의 연기 경로와 그가 펼칠 다양한 활동들이 기대되며 팬들은 그의 모든 여정을 함께 응원할 것입니다. 차은우의 매력은 한층 더 깊어질 것이며 그는 계속해서 성장해 나갈 것입니다. 그의 이야기는 단순히 시작된 것이 아닙니다.
차은우는 이제 시작에 불과하며 그의 여정은 앞으로도 많은 사람들에게 기쁨과 감동을 줄 것입니다. 이렇게 차은우는 그 누구보다도 빛나는 스타로 남을 것입니다.